할렐루야. 아멘. 아멘. 나는 된다. 나는 잘 된다. 나는 할 수 있다. 우리 가정 잘 된다. 우리 교회 잘 된다. 예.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예배 자리 참 잘 나오셨습니다. 예, 저는 주중에 굉장히 바쁜 한 주간을 보냈습니다. 예, 주일 저녁에는 명성교회 저녁 설교하면서 총회장직 마치게 됨을 이제 축하를 받았고, 월요일 날에는 선교 백사십 주년 이번 총회에 세계 곳곳에 있는 선교사 후손들 또 각 교단이 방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언더우드 사 세도 방문하고, 그래서 함께 예배를 드리고 저녁에는 또 초청 만찬을 진행하고, 화요일 날은 총회를 계획하면서 또 신임 총회장에게 총회장직을 넘겨드렸습니다. 그리고 수요일 날은 연세대학교 백사십 주년 기념 국제 심포지움이 있었는데, 또 제가 연세대학교 역사와 우리 교단 역사가 똑같습니다. 언더우드가 연세대학교를 설립했고 우리 교단을 설립한 분이 바로 언더우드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교단을 대표해서 축사를 하고 또 일정을 마치고 내려오게 되었습니다. 오늘 저는 성례전을 맞이해서 성찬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 개신교가 가지고 있는 성례전, 예수님이 제정하신 성례전 두 가지를 소중하게 우리는 행하고 있습니다. 캐톨릭은 일곱 가지를 행합니다. 그런데 이 일곱 가지 속에는 문화적인 유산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거 다 제하고 예수님이 직접 제정하신 성례전 두 가지, 그것을 소중한 교회의 예전으로 지키고 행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세례죠. 세례. 예수님께서 세례 베푸셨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행하신 그 세례, 예수님도 받으신 그 세례, 우리도 행하고 있는데, 세례는 예수 믿는 표로 행하는 것이 세례예요. 그래서 세례를 행할 때 문답을 하고 공교회의 공적 예배 속에서 예수 믿는 표로 물 세례를 행하게 됩니다. 물이라는 것은 죽는다는 의미도 있고 씻는다는 의미도 있고, 그래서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으로 다시 태어났는데, 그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으로 태어나는 중심에 누가 있습니까? 예수님. 그죠? 그래서 예수 영접하면 옛사람이 죽고 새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표로 세례를 행하고 예수 믿는 모든 사람은 세례를 받고 예수를 믿어야 되는 거예요.
두 번째 행하는 것이 뭡니까? 오늘 행하는 성찬. 그래서 이 성찬은 예수님의 떡과 예수님의 잔을 받는 것인데 이것은 예수님의 몸과 피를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몸으로 받고 예수님의 피로 받고, 우리의 몸은 몸과 피로 구성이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세상적 삶을 살지만은 예수님의 몸으로 예수님의 피로 이 세상을 살겠다는 결단과 고백이 이 속에 담겨 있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세례는 일생에 딱 한 번. 그러나 세례 받고 나서 예수 믿는 사람으로 살아가는 가운데 때로는 넘어지고 쓰러지고 실패하고, 그래서 성찬의 삶을 주기적으로 참여하면서 예수 믿는 자로 살아갈 것을 새롭게 결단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성찬을 제정하시는 장면이에요. 그런데 이 장면 속에 네 가지 동사가 등장하는데 이 네 가지 동사를 통해서 성찬의 정신, 성찬의 의미를 찾아볼 수가 있어요. 첫째는 가지다라는 동사가 나와요. 가지다. 그래서 떡을 떼면서 이십육 절에도 떡을 가지사, 이십칠 절에도 또 잔을 가지사. 테이크하다, 가지다. 그래서 가지다라는 동사가 떡과 잔 모두에 사용되고 있다는 거예요. 성찬은 뭡니까? 떡을 받고 잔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가지는 거예요. 예수님을 소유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내 안에 충만히 받아들이는 거예요. 내 안에 있어야 되잖아요. 내가 복음을 가지고 있어야 되잖아요. 내가 예수님을 내 속에 가지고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성찬은 내가 먼저 가지는 것이다. 예수님을 가지는 것이고, 복음을 가지는 것이고, 말씀을 가지는 것이고, 은혜를 다시 가지는 것이고. 그래서 내가 가져야 나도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데 가지는 것이다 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가져야 되는데 예수님을 가지지 못했어요. 세상 욕심을 가지고 세상 욕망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왔던 우리들의 모습을 주님 앞에 내려놓으면서 예수님, 떡과 잔을 받을 때 내 속에 예수님을 가지겠습니다. 결단하고 성찬에 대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축복하였다라는 단어가 나와요. 축복하다, 영어로는 blessing이라는 단어이죠. 그래서 이십육 절에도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축복이란 단어를 다른 번역서에 살펴보니 감사라는 뜻으로도 번역을 해 놓았어요. 그래서 이십칠 절에는 잔을 가지사 감사기도 하시고 이렇게 번역을 해 놓았어요. 축복과 감사가 어원이 같다는 거예요. 헬라어로는 유카리스트. 그래서 축복하시고 감사하셨다. 이것이 성탄의, 성찬의 정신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를 축복하신 분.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를 갖고 우리를, 우리를 대하여 감사 기도하신 분. 그래서 우리들도 어떻게 됩니까? 축복하고 감사하는 자가 되어야 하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축복이요, 자녀된 것이 하나님의 축복이요, 자녀로 살아가는 것이 감사요. 그래서 우리의 마음속에 하나님, 나도 주님을 본받아 나도 주님의 축복 가운데 살아가고 은혜로 살아가는데 나도 감사의 삶을 살겠습니다. 다른 영혼을 축복하며 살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세상 속에서 축복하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하고 이기적인 욕심의 노예가 되어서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했던 우리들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주님을 본받아 나도 blessing, 축복하며 살겠습니다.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이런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성찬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이것이 성찬의 정신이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세 번째가 있어요. 세 번째는 떼어라는 단어가 나오죠. 이 떼어라는 것은 떡에만 사용이 되었어요. 잔은 뗄 수가 없잖아요. 떡이라는 물질을 떼어서, 그래서 떼어라는 단어가 사용되고 있더라는 거예요. 이 떼어라는 것은 브레이크, 찢다, 또는 정확한 원어의 뜻을 보면 산산조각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이 산산조각 나는 데는 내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적당히 찢은 것도 아니에요. 조금 찢은 것도 아니에요. 산산조각 나도록 다 찢은 상태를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서 조금 고통받으셨습니까? 예수님 십자가에서 나에게 인색하게 사랑을 주셨습니까? 아낌없이 다 찢으시고 아낌없이 다 나눠주셨어요. 성찬에 나가면서 우리는 찢지 못한 나의 욕심, 이것을 주님 앞에 회개하는 마음으로 성찬에 나가서 주님, 주님이 오늘 십자가에서 자신의 몸을 찢으셨듯이, 오늘 찢어서 산산조각 내서 떡을 주셨듯이 나도 내 욕심을 찢게 해주세요. 나도 나누게 해주세요. 나도 산산조각 나게 해주세요. 내가 소유한 이 모든 것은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주님의 뜻대로 사용하라고 축복해 주신 것입니다. 찢는다는 주님의 이 성찬의 정신을 받아들이면서 우리가 성찬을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예요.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번째가 있어요. 네 번째. 네 번째는 주시며, 영어로는 기브, 기브. 그래서 이십육 절에도 제자들에게 주시며, 이십칠 절에도 그들에게 주시며, 떡과 잔 동시에 기부라는, 주시며라는 단어가 사용되고 있더라는 거예요.
성찬은 뭡니까? 주는 거예요. 우리들은 어떻게 살았죠? 주지 못했어요. 붙잡고 살았어요. 그런데 주님은 손을 펴서 주어라. 이것이 성찬의 정신이더라는 거예요. 과거에는 성찬과 세례를 받을 때 성도들이 울었어요. 저도 세례 받을 때 어릴 적부터 당연하게 교회 나오다 보니 세례가 뭔지도 잘 모르고 아버님이 입교해야 된다고 해서 고등학교 시절에 억지로 입교를 했어요. 사실 입교가 잘 모르, 모르고 입교를 했어요. 그런데 옆에 세례 받으시는 분이 얼마나 울면서 세례를 받으시는지, 성찬을 받을 때도 얼마나 눈물을 흘리면서 성찬을 받았는지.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마음이 강팍해졌어요. 눈물이 말라버렸어요. 그러나 성찬 앞에 섰을 때는 나 자신을 돌아보며 성찰하고 주님 말씀대로 살지 못했음을 회개하고 눈물도 흘리고 기도하면서 받아야 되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죠? 받아서 먹으라. 이것을 내가 받는 거예요. 내가 내가 받아서 내 속에 집어넣는 거예요. 또 너희가 이것을 다 마시라. 잔을 받아서 아낌없이 다 마시는 거예요. 주님은 아낌없이 우리들에게 다 주셨어요. 그리고 그것을 내 몸속에 집어넣는 거예요. 작은 떡이고 작은 잔이지만은 우리가 기도하면서 받을 때는 주님의 살이요 주님의 피다. 그러면서 내 몸속에 집어넣고, 나도 세상에 육신을 갖고 살고 있지만은, 내 몸을 갖고 살고 있지만은 이제부터는 내 몸이 아니라 주님의 몸으로 주님의 피로 세상을 살겠습니다 라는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면서 귀하게 받고 먹고 마시는 거예요. 성찬을 받을 때도 두 손으로 귀하게 어? 기도하면서 귀하게, 잔도 귀하게 받으시고 좀 천천히 음미하고 기도하고 회개하고 결단하면서 받아 마시는 거예요. 일부 예배 보니까 어떤 분은 일어나서 받으시더라고요. 일어나서 떡을 받고 좀 이따 잔이 가니까 그분이 또 일어나서 잔을 받고, 일어날 필요는 없어요. 그냥 앉으셔서 받으시되 여러분께서 귀하게 여기면서 성찬을 받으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 마음속에 눈물이 있고 감격이 있고 결단이 있고 그래야 되잖아요. 오늘날에는 너무 눈물이 없는 시대. 그래서 성찬하면서 주님 앞에 섰다는 이 신앙의 순수한 마음을 다시 가지고 성찬으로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잘 믿기 쉽지 않습니다. 요즘 가짜가 너무 많아요. 그렇죠, 여러분? 적당히 믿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적당히 믿으면 뭐가 되겠습니까? 적당히 믿으면 뭘 알겠습니까?
적당히 믿으면 무슨 보람이 있겠어요? 적당히 믿으면 무슨 유익이 있겠어요? 믿어도 확실하게 믿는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제대로 믿어야죠. 제대로. 어? 확실하게 믿어야죠. 그래도 살기 힘든 세상이 오늘의 세상이에요. 오늘도 일부 예배 끝나고 이번 주 암 수술 때문에 기도받고 눈물을 흘리면서 돌아간 성도들이 있어요. 여러분, 이 세상 속에서 얼마나 우리가 흔들립니까? 가짜의 유혹이 얼마나 많습니까? 가짜의 분별력 없이 휘둘려서 살아가면요, 그 가짜가 진짜인 줄 알고 마음을 주었을 때 그 마음은 진실한 마음일 수 있어요. 그러나 분별력 없이 그렇게 하면요, 결국은 그것도 가짜 인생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오직 한 분만이 진리이신 줄로 믿습니다. 대충 믿으면 안 돼요. 이왕 믿는 것 제대로 믿고 확실하게 믿고. 그렇죠, 여러분? 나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나는 성찬에 참여하는 사람입니다. 주님의 떡과 잔을 받은 사람입니다. 확실하게 믿고 결단해야 됩니다. 우리 동부교회 성도들이 진짜 성도로 살아간다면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거예요. 우리 동부교회 권사님들이 진짜 예수쟁이로 진짜 기도하면서 주님 앞에 나가면 역사가 일어날 거예요. 우리 교회 장로님, 남자 성도님들이 주님 앞에 두 손 들고 진짜 기도하면서 살아가면 한국 교회와 세상이 바뀔 거예요. 세상 바꾸려고 하지 말고 나부터 바꾸세요. 세상 바꾸려 하지 말고 나부터 바꾸세요. 예수님은 나를 위해 십자가에서 찢기시고 피를 흘려주신 거예요. 오늘 성찬을 받으면서 나는 진짜 예수 믿겠습니다 결단하는 성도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성찬에 나아가면서 나를 위해 아낌없이 흘려주신 주님의 피, 주님의 살, 내 속에 다시 한번 회복하는 은혜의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